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우리말한자공부 시작합니다. 백육십구 강 매자. 드디어 매자 시작하네요. 네, 망자. 망자가 좀 길었죠. 총 오 강 있었고요. 이제 망자 끝나고 매자로 넘어갑니다. 매자 첫 번째, 매양, 매, 팔매, 살매, 매자 몇 가지 매자 봅니다. 대표 성어들, 매사진선, 네, 알듯 말듯, 네, 매, 사마골, 죽은 말에 뼈를 산다. 네, 왜? <laughs> 매금매우, 금을 팔아서 소를 산다. 어, 소는 누가 키우나? <laughs> 네. 매관매직, 흔히 듣죠? 매점매석, 아주 유명하죠. 박리다매, 아주 뭐 누구나도 알고 있는 성어죠. 네, 매자, 매양매, 팔매, 살매, 매자들 갑니다. 네, 첫 번째, 매양매. 네, 뭐 뜻 쉽죠. 매양, 늘, 항상, 뭐, 뭐, 마다, 비록, 또 탐내다, 네, 또는 뭐 풀이 우거지다, 이런 의미. 매양매자, 대표 단어, 매년, 뭐 every year죠. 매해, 하나하나 모든 해, 매년, 매일, 매주, 매월 같은 의미. 네, 네, 우리가 매일매일, 네, 일하고 공부하고 매주 휴식하고, 네, 매월 월급 받고 매년, 어, 추석 설날 보내죠. 네, 매사 모든 일, 네, 매번 뭐, 어, 번번이, 네, 모든 케이스, 예, 매시 모든 시간, 네, 매가 하나하나 모든 집, 네, 매회 한 회 한 회 모두, 뭐, 매번 매회 같은 말이죠. 네, 매양매자 대표 성어들 갑니다. 매사 불성, 조금 안 좋은 것부터 시작하네요. 매 하는 일마다 실패한다. 매사 모든 일이 그냥 이루어지지 않아요. 불성. 네, 뭔가 정성이 좀 부족했겠죠? 뭐 운이 없을 수도 있고. 네. 준마, 매태, 치안주, 재미있는, 예, 준마 아주 멋진 말, 좋은 말은 매태, 매번 태운다. 누구? 치한, 좀 어리석은 사람을 태운다. 아, 좋은 차, 아주 뭐 스포츠카 타는 사람 치고 아주 멋있는 진짜 진실한 사람 드물죠? <laughs> 네, 예나 지금이나. 준마, 매태, 치안주, 준마는 항상 어리석은 자를 태우고 다닌다. 즉 세상 일의 불공평함, 뭐 예나 지금이나 뭐 세상이 아주 공평하진 않죠? 네, 매인열치, 각 사람의 마음을 다 기쁘게 한다. 매인 열치, 기쁠 열.
네. 부모 출입, 매필 기립, 부모님께서 출입 들고 나실 때는 매필, 매번 반드시 일어나라. 네. 부모 출입, 매필 기립, 부모님께서 나가시거나 들어오시면 매양, 매번 반드시 일어나서 인사하라. 네. 뭐 우리 효녀 효자의 기본 도리. 부모 출입, 매필 기립, 연시매최, 화살같이 매양 재촉한다. 연시매최, 매사가감, 모든 일을 매사를 가감, 뭐 감당할 수 있다, 뭐 해낼만 하다, 능력 있다는 얘기예요. 네, 매사가감, 어떤 일도 맡은 바 업무를 감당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능력 있는 매사진선, 매사진선, 멋진 말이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다. 매사에 그 진정, 정성과 최선을 다한다. 네. 매사진선 한다면 매사성사 되진 않더라도 매사불성 일리는 없죠. 네, 십중 팔구는 성공하죠. 매사진선 한다면. 이어서 팔매자, 팔다, 셀링 하는 겁니다. 네, 팔매, 팔다 또는 속이다. 아, 좀 속여 팔면 안 되죠? <laughs> 장사꾼. 네, 배신하다, 내통하다. 뭐 우리 국가를 파는 거, 배신자, 내통자, 역적이죠. 넓히다, 또 내보이다, 과시하다, 뽐내다, 자랑하다, 어서대다, 전력을 다하다, 또 힘을 아낌없이 발휘하다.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팔, 매자의 대표 단어, 판매, 상품을 판다. <laughs> 네. 매각, 물건을 팔아버린다. 매각, 매매, 물건을 팔고 사고 하는 일, 흥정을 매매. 네. 흥정은 붙여야 되죠. 예, 싸움은 말리고. 네. 매출, 내다 판다. 매도, 팔아 넘긴다. 매장, 물건을 파는 곳. 네. 매물, 팔 것. 팔려고 내놓은 물건을 매물, 매국노, 나라, 국가를 팔아치운 그러한 나쁜 놈, 매국노. 네. 매표, 표를 판다. 표. 이게 뭐 티켓, 뭐, 음, 괜찮지만 이 투표에 표를 팔면 그것도 거의 매국노나 마찬가지죠. 네. 매가, 판매값, 네, 판값, 매진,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팔렸다. 팔아서 다 한 거예요. 남은 게 없는 거예요. 매진. 네, 기쁘죠? 매진하면. 네. 팔매자 이어서 매상, 판매, 팔기 또는 판매액을 매상, 네. 도매상, 물건을 도거리로 파는 장사, 크게 하는 장사죠.
도매상한테 물건 받아서 파는 작은 장사가 소매상. 매점, 물건을 파는 조그마한 가게를 매점, 보통 뭐 구내 매점 있죠. 가두 판매, 예, 상품을 길거리에서, 가두상에서 거리에서 벌리고 파는 뭐 좌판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가두 판매. 매매춘, 아, 안 좋은 의미죠. 네. 여자가 자기의 몸을 성적 대상으로 사고 파는 일을 매매춘, 불법이죠. 네. 강매, 억지로 떠맡겨 파는 일을 강매, 강제로 파는 거, 강매. 네. 인신매매, 사람을, 인신을, 사람의 몸을 판매, 사고 파는 거, 인신매매, 명백한 불법이죠. 네. 매국, 나라를 팔아치우는, 네. 매국. 팔매자 대표 성어 봅니다. 매검, 매우, 검, 칼을 팔아서 뭐 소, 소를 사요. 네, 검을 팔아 소를 산다. 즉 병사를 그만두고 전쟁을 그만두고 농사를 짓게 한다. 즉 전쟁 끝, 뭐 평화 시작. 네. 매검매우, 좋은 의미. 매관, 매직, 관직을 사고 판다. 네, 매관매직 옛날 많았죠? 지금은 없을까요? 네, 동서고금 매관매직, 눈 부릅뜨지 않으면 권력자가 매관매직하죠. 네, 매문매필, 돈을 벌기 위해서 실속 없는 글과 글씨를 써서 팔아먹는다. 네, 매문 매필. 네, 우리가 장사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아니죠. 네, 매염봉우, 소금을 팔다가 비를 만난다. 매염, 소금 팔다가 비를 만나요. 아, 녹아버리죠. 네, 일에 마가 끼어서 되는 일이 없다. 매염봉우. 네, 매자, 자식을 판다가 아니고 아이의 장수를 비는 뜻. 매자, 큰 바위나 나무에 아이의 이름 따위를 새기거나 빌거나 하여 아이의 수명이 오래도록 살도록 의탁하는 매자. 네, 팔매자 이어서 매점매석, 매점매석 유명하죠. 네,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물건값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물건을 많이 그냥 사두었다가 저장하고 값이 오른 다음에 폭리를 취하고 파는 거. 아껴서 조금씩 내면서 비싸게 파는 거. 매점매석, 예, 이 장사꾼, 예, 비난받죠. 허생전 유래가 있네요. 매점매석. 네, 팔매 이어서 박리다매. 아, 좋은 의미. 박리다매, 이익을 적게 보고 많이 팔아 이분을 올린다. 박리, 폭리의 반대, 박리, 이분을 좀 적게 박하게 대신 많이 팔아요. 네, 이게 아주 좋은 상도죠. 네, 입도선매, 벼를 논에 세워둔 채로 미리 돈을 받고 판다. 입도, 논에 그 벼가 서 있는 상태에서 논, 논 뭉텅이로 그냥 미리 판매하는 거. 입도선매. 네, 가난한 농부들 돈이 필요하니까 미리미리 입도선매해서 먼저 현금 당기죠. 네, 의로, 매로, 아, 늙음을 믿고 늙음을 판다. 네, 좀 의미가 의로, 매로, 즉 손윗사람이라고 해서 남을 얕보거나 어린 사람을 얕보거나 젊은이를 억누르는 거. 뭐 나이가 벼슬은 아니죠. 네, 의로매로, 네, 경륜과 현명함. 그게 예, 네, 나이 든 사람의 값을 하는 거죠. 의로매로. 네, 현양두, 매, 마포, 양의 머리를 매달아 놓고 말린 말고기를 판다. 현, 양두, 양의 머리를 밖에는 어, 광고, 홍보를 해요. 걸어놨어요. 식당 밖에. 근데 실제는 말에 마포, 말린 말고기를 파는 거예요. 네. 선을 가장하여 악을 행한다. 겉은 멀쩡한데 사기꾼, 속은 사기꾼. 네. 임중, 불매신, 재밌습니다. 산속에는 땔나무가 무지 많죠? 쉽게 어, 팔 수 있죠? 근데 살 사람이 없죠? 네. 물건은 그 쓰임이 유용한 곳에서 써야 한다. 임중, 불매신, 장사는 사는 사람이 있어야 먼저 팔고 그 다음에 만드는 거죠. 네. 무천매귀, 무천매귀 싼 값으로 사서, 네, 천한 값으로 사서 매귀 비싼 귀한 값으로 판다. 뭐 상도의 기본이죠. 네, 흔한 곳에서 사서 필요한 곳에 귀하게 파는 거. 네. 그런 상인이 있기 때문에 우리 뭐 더운 나라에서도 시원한 얼음을 구하고 추운 뭐 북극에서도 따뜻한 뭐, 뭐 그런 어떤 난로를 구할 수 있는 거죠. 네. 잎맥, 선맥, 아직 밭에 있는 보리를 판다. 잎, 도, 선매, 네, 잎, 맥, 선, 매 같은 말. 네. 공자, 문전, 매효경 엄청 재밌어요. <laughs> 공자님 대문 앞에서 뭐 효경을 팔아? 예, 효경하면 공자님이 그냥 최고인데 뭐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 <laughs> 네, 이런 얘기. 공자 앞에 문자 쓰기 같은 말. 공자 문전, 매, 효경, 전문가 앞에서 자신의 잘난 체 하는 거. 비웃는 말이죠. <laughs> 네. 이어서 살매, 매자는 매, 매매할 때 팔매했고, 이어서 살매, buy, 네, 사다, 또 세내다, 고용하다. 사람을 사는 게 고용하는 거죠. 불러오다, 자초하다, 매를 버는 거죠. <laughs> 네.
성의 하나도 있고, 살매, 매매, 물건을 팔고 사고, 네, 구매, 물건을 산다. 뭐 회사마다 구매팀이 있죠. 매입, 물건을 사서 들이는 거. 사서 보통 내 창고로 쌓아놓죠. 매입. 네. 구매력, 상품을 살 수 있는 재력, 능력. 네. 매수, 물건을 사서 갖고 오는 거죠. 매수. 네. 또는 뭐 나쁜 의미, 금품, 돈으로 남의, 남을 깨어서 제 편으로 끌어들이는 게 매수. 네. 매가, 산 값, 물건을 사는 값, 매표, 차표, 네, 입장권 또는 선거할 때 그 표, 투표를 사는 거 아주 악질적인 범죄죠. 네, 매표 행위에 속지 맙시다. 표풀리즘. 예, 삶에 이어서 단어 몇 개 봅니다. 중매인, 중매를 업으로 하는 상인들, 중매인. 매집, 물건을 사서 모으는 거, 매집, 예매, 뭐 시기가 되기 전에 미리 미리 사는 거, 미리 예매. 네. 구매자, 물건을 사는 사람, 네. 매수, 물건을 사서 넘겨받는 거, 매수. 네. 수매, 물건을 거두어 사들인 거. 보통 뭐, 어, 정부가 뭐 담배, 어, 그 다음 뭐, 쌀 이런 거 좀 수매하죠. 네. 매점, 값이 크게 오를 것을 내다보고 막 몰아서 그냥 사들여 쟁이는 거, 쟁 쌓아놓는 거, 매점. 경매, 사는 것을 경쟁하는 거예요. 같은 종류의 물건을 팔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경우 그 중에서 가장 싸게 팔겠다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물건을 사는 거, 경매. 보통 뭐 새벽 경매 시장 한번 볼만하죠. 네, 살매자 대표성어 매사마골, 매 사마골 띄어쓰기가 죽은 말고 죽은 말의 뼈를 산다. 매 사마골. 왜? 네, 귀중한 것을 손에 넣기 위해 먼저 희생을 치러야 한다. 의미가. 또는 하잘것없는 인재라도 우대하여 주면 유능한 인재가 자연히 모여든다. 고사가 있습니다. 어느 왕이 부국강병에 도를 물었더니 그 신하가 저 같은 좀 보통의 신하를 등용해서 높이 써주시면 그 왕의 현명함, 왕도 정치를 듣고 천하의 인재들이, 현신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먼저 우대하라. 그러면 멀리 있는 사람도 그 소문 듣고 찾아온다. 매, 사마골, 네, 매점매석, 물건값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물건을 많이 사두었다가 값이 오른 뒤에 아껴서 판다. 안 좋은 거죠? 네, 완전 나쁜 장사꾼.
청검, 매골, 청검으로 말의 뼈를 산다. 같은 말. 인재를 열심히 구하는, 네. 어진임금, 네. 매검매우, 검을 팔아 소를 산다. 복습이죠. 병사, 전쟁을 그만두고 농사, 산업을 장려하는 것. 네. 청검매소, 청검으로 웃음을 산다. 네, 쓸데없는 곳에 돈을 낭비. 네, 청검으로 웃음을 산다. 뭐 한량들. 네. 정리합니다. 백육십구 강 오늘 매자, 여러 매자 봤죠? 매양, 매, 매사, 진선, 모든 일을 그, 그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거. 그러면 내가 진심과 최선을 다하면 나도 알고 상대도 알고 하늘도 알죠. 감동하죠. 반드시 보답이 옵니다. <laughs> 매, 사마골, 죽은 말의 뼈를 산다. 뭐 인재, 등용의 중요성. 네. 매검매우, 검을 팔아서 소를 산다. 전쟁, 전투를 그만두고 뭐 소, 밭갈이 하는 거죠. 네. 생업을 장려하는 거. 매관, 매직, 관직을 팔고 사요. 네. 사고 팔아요. 나쁜 정치권과 돈 많은 그러한 졸부들. 네. 매관매직, 예나 지금이나. 네. 매점매석, 네. 싼 값에 독점적으로 샀다가 비싸게 오른 다음에 하나씩 파는 거. 매점매석. 네. 박리 다음에 폭리가 아닌 반대 박리. 이윤은 적게 하고 대신 많이 팔아요. 그래서 도리어 더 큰 이윤을. 이게 진짜 큰 사업가가 할 일이죠. 박리다매. 이상 마칩니다. 늘 우리말 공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